반갑습니다. 배부른 상어 TV의 상어입니다. 이번에 방문한 곳은 부산대에 위치한 에픽키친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이날은 제가 운영하는 와인 모임 정모날이었습니다. 코르크 상태가 좋네요. 오픈 주방입니다. 좀 더 믿고 먹을 수 있겠죠? 벽에 근사한 그림들이 깔끔하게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와, 뭔가 되게 느낌 있습니다. 이 그림도 정말 이쁘네요. 이날 제가 준비한 레드 와인입니다. 바롤로 BDM 비교 tasting 했습니다. 역시 스테이크엔 레드 와인이 제격이죠. 와인 색감도 참 이뻤고 향도 좋아서 이날 맛있게 마셨습니다. 클래식 시저 샐러드입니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와, 중간중간 고기도 있고 기본기에 충실한 샐러드였습니다. 전채 요리로서 나름 훌륭했습니다. 특히 한입 크기 고기들 골라 먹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가격도 착한 시저 샐러드 추천드립니다. 바질페스토 파스타입니다. 가격은 16,000원입니다. 바질의 향긋한 향을 제대로 살렸고 면 삶기도 딱 좋았습니다. 양이 적어서 아주 감칠나게 먹어서 그런지 더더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준비한 로트키플로 화이트 와인과도 잘 어울렸습니다. 쉬림프 알리오 올리오입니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우와, 정말 깔끔하면서도 약간 짭조름한 오일소스가 제 취저였습니다. 오동통한 새우도 맛있었고 마늘 향도 오지게 좋았습니다. 약간 짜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제 입맛에는 딱 짭조름하니 좋았습니다. 소스 4종이 준비됐습니다. Whole grain 머스타드, 고추냉이, 스테이크 소스, 그리고 소금 준비되었습니다. 가니쉬입니다. Mashed potato가 진짜 맛있었습니다. 가지도 잘 조리되어서 나왔고 묵은지도 고기랑 잘 어울렸네요. 6명이서 나눠 먹다 보니 정말 순삭으로 사라졌습니다. 아, 가니쉬 보니 또 고기 먹으러 에픽키친 방문하고 싶네요. 짜잔! 드디어 등장한 티본 스테이크입니다. 900g으로 주문해서 가격은 12만 6천원입니다. 한눈에 봐도 정말 큰 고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등심 부위입니다. 그리고 옆에 작은 부위는 안심입니다. 개인적으로 부드러웠던 안심이 더 인상 깊었습니다. 등심도 물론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먹기 편하게 미리 썰어서 내주십니다. 6명이서 먹었는데 두 조각씩 먹으면 딱 맞았습니다.
사이드에 있는 마늘도 역시 맛있습니다. 안심 한 조각입니다. 마늘과 같이 곁들여 소금에 살짝 찍어 먹어봤는데 존맛탱입니다. 진짜 입에서 살살 녹는다는 표현은 이때 쓰는 것 같습니다. 등심 부위입니다. 미디움레어로 정확하게 구워져 놨습니다. 꽤 커서 4등분해서 4종 소스에 한 번씩 찍어서 먹었습니다. 베이컨 크림 파스타입니다. 가격은 13,000원입니다. 꾸덕한 소스가 정말 제 취향이었습니다. 중간중간 베이컨 골라먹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맛이 진해서 레드 와인과도 제법 잘 어울렸습니다. 파스타 중에 가격은 제일 저렴했지만 맛은 가장 좋았습니다. 베이컨 크림 파스타 강추입니다. 부산대에 위치한 에픽키친 총평입니다. 라퓨타 주차장 이용하시면 2시간 무료 주차 쿠폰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티본 스테이크 주문하면 콜키지 프리로 와인 즐기실 수 있습니다. 스테이크 전문점답게 역시 스테이크가 메인입니다. 스테이크 외에 파스타도 정말 맛있으니 파스타 주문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샐러드도 즐기실 수 있고요. 각종 파스타와 스테이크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직원분들 친절하시고 셰프님들 음식 솜씨도 좋았습니다. 재방문 의사 100%입니다. 상어의 별점은 4.4입니다. 이상 배부른 상어 TV의 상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